즐겁게 사세요. 예, 세상에 사실 행복해서 웃는 사람 몇 명 없습니다. 나가면은 치열해요. 그리고 집에 가도 치열해요. 남편하고 싸워야 되니까. 어, 자식하고 싸워야 되니까. 자, 우리 여기는 초등학생들입니다. 그래도 육 학년까지는 다루기가 쉬워요. 김정은이도 무서워서 못 내려온다는 중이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진짜 어, 우리 부모님들 인내심을 키우셔야 돼요. 그때가 두려우세요? 공부 잘하는 거는요, 나중에도 잘할 수 있어요. 공부는 스스로 선택하게 해주세요. 우리 아이들은요, 학원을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. 안 믿어지시죠? 근데 사대 문화의 학교를 갔어요. 스스로 공부하게 해주세요. 정말 믿으세요. 자식을 믿으면 그 아이는 잘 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엄마들, 아빠들 잘 생각해보세요. 아침부터 하루 종일 아이를 못 믿는 대화를 해요. 너 학교 갔다 왔어? 이미 못 믿는 거야. 너 학원 숙제 다 했어? 이미 못 믿고 물어봐요. 그럼 애가 그거 알아요. 그러니까 믿으세요. 저도 오죽했겠어요. 우리 아이가 창피하게 고이 때까지 영어를 못했는데. 참으세요. 반드시 참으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. 근데 무조건 참지 마시고 믿으면서 참으셔야 돼요. 그리고요, 제가 왜 이렇게 몸동작을 많이 하냐면 몸을 많이 움직여야 이게 뇌 발달하고 연결이 있습니다. 그래서 즐거운 뇌를 만드는 것이 또 우리 부모님들의 숙제니까 지금부터 또 하나 하실 거예요. 자, 손을 오른손을 내밀으세요. 일단 몸을 좀 풀고 가려고요.
네, 일부러 따로 연결했어요.
제가 실버한테 가서는 막 건강 박수 하는데 갑자기 몸 두드리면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레크리에이션을 시작합니다.
뭐가 좀 켜져 있는 것 같아서.
자, 오른손 내미셨죠? 자, 이 오른손한테 얘기해주세요. 가만히 있어라. 이 손은 옆에 사람이 칠 수 있도록 놔두셔야 돼요. 이 손이 움직이면 벌써부터 치매가 오는 거예요. 자, 이 손을 치면서 내 손! 자, 옆에 손 치면서 네 손! 자, 같이 연결합니다. 내 손, 네 손, 내 손, 네 손, 내 손, 네 손. 말 좀 하세요. 내 손, 네 손, 내 손, 네 손, 내 손, 네 손, 내 손, 네 손. 우리 부모님들 요즘이요. 그만. 아, 다른 데 가면 제가 안 하면 손 딱 놓는데 여기는 계속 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끈기가 있으신 분들이세요. 자, 우리 부모님들이요, 이거 하는데 입을 안 여세요. 만약에 따라해주세요. 말이 하기 싫으면 껌이라도 씹어라. 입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 뇌도 발달합니다. 그런데 이왕이면 좋은 말을 해야 되겠죠? 나쁜 말을 하면 안 되겠죠? 지금부터 입 꼭 다물고 있다면은 그거 나중에 빨리 치매 와요. 그래서 제가 입 운동을 많이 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자꾸 이렇게 하는 거니까 따라해 주세요. 그리고 혹시라도 기분 나빠도 이왕이면 나를 위해서 웃는 얼굴로 하고 계세요. 자, 저 따라해 주세요. 웃음은 나를 위해 웃고, 울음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웃는, 운다. 아니, 요즘 시국이 어느 때인데 우, 웃음 치료하냐고? 아마 나가시면서 여기다가 평가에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뭐 할 수 있는데요? 할 수 없어요. 우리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. 울음은 남을 위해 울어주세요 하지만 정말로 우리나라를 위하고 우리 가정을 위하고 내 자식을 위한다면은 나를 위해서는 웃어주셔야 돼요. 하실 수 있죠? 오케이! 다시 한번 내가 아니고 하실 수 있죠? 오케이! 비판하고 비난하지 마시고요. 그러면 아이도 비판하고 비난하는 아이로 큽니다. 이왕이면 긍정적으로 말해주시고요. 잘 될 거야! 이렇게 말해주셔야 돼요. 자, 옆 사람에게 얘기해주세요. 잘 될 겁니다. 믿으세요. 너나 잘해라.
긍정적인 아이 밑에서 긍정적인 아이가 나오고요. 아, 긍정적인 아이 밑에서. 긍정적인 부모님 밑에서 긍정적인 아이가 나옵니다. 자존감을 위해서 이왕이면 웃는 얼굴로 이 수업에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번 박수입니다. 내 손, 네 손, 시.